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십이월 일일 금요 새벽 큐티입니다. 이 시간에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자라는 골로새 교회라는 제목으로 큐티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골로새서의 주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골로새는 무역의 요충지였기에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와 함께 경제적으로 성장을 하던 도시였습니다. 이곳에 교회가 세워진 것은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중 에베소에서 삼 년간 머물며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결과였습니다. 이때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회심한 에바브라가 자신의 고향인 골로새에 가서 교회를 개척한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세워져 성장하던 중 에이디 육십 년 이 지역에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대지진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심한 타격을 입고 사람들이 떠나며 도시가 위축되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틈타 이단이 성행하면서 골로새 교회는 안팎으로 위협에 처했습니다. 이러한 때에 에바브라는 로마의 감옥에 있는 바울을 방문해 골로새 교회의 형편을 알렸고, 바울은 그것을 듣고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려운 가운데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에바브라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열매 맺는 신자로 자라났습니다. 에바브라는 바울의 사랑을 받으며 바울과 함께 복음사역에 수고한 신실한 일꾼입니다. 그의 수고와 헌신으로 성도들의 믿음이 견고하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 절에서 로마의 옥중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을 하는데 사 절, 오 절에 그 감사의 내용이 나옵니다. 첫째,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에 대해 감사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을 믿느냐 하는 믿음의 내용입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율법주의와 천사숭배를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을 배격하고 에바브라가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그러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신 것을 믿는 믿음만이 세상을 이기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은 것에 감사했습니다. 당시 지진의 결과 골로새 교회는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성도들은 서로의 약함과 부족함을 섬김과 나눔으로 채워갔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인들은 자기 마음에 들거나 잘난 사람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사랑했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사랑은 일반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 없이 베푸는 이타적이고 희생적인 아가페의 사랑을 말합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가까운 한두 사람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그것에 대해 바울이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셋째로 골로새 교인들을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하여 바울은 감사했습니다. 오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하늘의 소망은 기독교인의 큰 능력이 됩니다. 기쁨이 현재적인 것이라면 소망은 미래적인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본의 고베에서 대지진이 일어나서 오천 명이 죽고 사십조 원이 휴지 조각이 된 유례없는 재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대지진이 얼마나 걸렸냐면 딱 일 분이었습니다. 세계에서 대표적인 우상의 나라가 일본인데 일본 국민들은 대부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딱 일 분 만에 세상의 소망이 싹 날아가 버리고 마는 겁니다. 세상의 소망은 이렇게 쉽게 무너져 내리지만 하늘의 소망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 절에 보면 소망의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듣고 소망이 생겼는데 곧 진리의 말씀이 소망이 되었던 것입니다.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하늘에 대한 소망이 생기면 바울처럼 세상의 것이 미련이었고 세상의 핍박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오늘 말씀처럼 믿음, 사랑, 소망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믿음, 사랑, 소망으로 충만하게 되면 우리는 세상의 어떤 유혹과 시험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어두운 이 세상을 그리스도의 빛으로 환히 밝힐 수가 있습니다. 믿음과 사랑, 소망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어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